저는 어제 먹었던 거 남은 거를 오늘은 데펴왔어요. 보시면 요렇게 요거는 새우카레 남은 거에다가 치즈 반쪽 얹어왔고요. 어제 저녁에 먹었던 떡볶이에다가 고구마 같이 먹고 싶어서 고구마 데피고 또 준비하다 보니까 연어가 눈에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오늘이 다이어트 딱 일주일째거든요. 80 한 5에서 8까지 갔다가 80까지는 어찌저찌 와요. 근데 80이랑 79 그 이하로는 진짜 안 내려가는 거예요. 또 오늘은 제가 먹는 대로 먹고 내일부터는 조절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선 먹자. 맛있죠. 연어. 잘 먹었습니다. 일하면서 주가 없어서 돌이킬 수가 없어서 나의 맘이 자꾸 가, 그 사람에게 자꾸 가. 바보처럼 벌써 잊은 거. 루루루루루루.
오늘의 저녁밥입니다. 짜잔! 연어랑 곤약밥. 이거 곤약밥은 곤약이 70% 그리고 퀴노아 현미가 30%예요. 설깃살 스테이크입니다. 사실은 지금 시간이 좀 지났어요. 지금 6시 12분이거든요. 오늘 설깃살 이게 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택배가 도착하면 밥을 먹어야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늦게 온 거예요. 근데 밥 먹을 시간은 생각을 안 하고 계속 설깃살만 <laughs> 기다리고 있다가 시계를 보니까 너무 늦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먹어야겠다 그러고 5시 45분쯤 막 밥을 차리기 시작했는데 50분에 설깃살이 도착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먹자 그래가지고 설깃살을 구워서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저녁도 제가 좋아하는 짱구 보면서 먹을게요. 이게 자연해동을 하고 구우면 좀 더 괜찮을 수 있는데 꽝꽝 얼린 상태에서 온 거라서 전자레인지로 해동 누른 다음에 구웠거든요. 좀 많이 뻑뻑합니다. <laughs> 그래도 소고기 맛은 나서 맛있어요. 간 안 했는데도 간이 된 거 같은 그런 감칠맛이 나요. 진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것 같은 아주 뻑뻑한 살입니다. 곤약밥도 한번 먹어볼게요. 곤약이 70%라 봐도 이 하얀 게 곤약이라 곤약 비중이 되게 높아요. 밥이 확실히 좀 질긴 한데 그래도 곤약 냄새는 안 나고요. 네, 먹을만해요. 고소해요. 현미 고소한 맛이 나서 맛있습니다. 연어랑 같이 먹을게요. 얘는 식초, 간장, 청양고추. 진짜 맛있었어요. 이게 질기긴 한데 확실히 소스는 다이어트 소스가 아니지만 소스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고, 이것도 곤약밥이라지만 그냥 이렇게 뭐랑 같이 섞어 먹으니까 그냥 밥을 막 퍼먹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저녁 잘 먹었습니다.
이번 주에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제가 밥이 너무 땡기는 거예요. 검색해보니까 이렇게 곤약밥이 있더라고요. 맛은 두 가지예요. 귀리가 105칼로리, 현미 키노아가 90칼로리입니다. 한 봉지에 2,000원 정도, 1,900원, 2,000원 정도에 샀고요. 이거 귀찮을 때만 제가 이걸 돌려 먹고 이걸 샀습니다. 찰진 아담 곤약쌀이라는 건데요. 200g 곤약만 들었고요. 와, 칼로리 10칼로리. <laughs> 내가 몇 대 몇을 할지 정해가지고 밥을 하면 돼요. 제가 사이트에서 본 거는 50대 50을 추천하시긴 하더라고요. 초반에는 좀 잘 빠졌는데 갑자기 3일째 이렇게 안 내려가니까 혹시 양념을 내가 너무 많이 해먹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저당 고추장을 <laughs> 사봤어요. 이 한 통에 142.7칼로리라고 해요. 고추장도 칼로리가 높은 편에 속해서 막 넣어서 먹으면 안 된다 이 얘기를 제가 들었기 때문에 좀 당이 적은 고추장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당이 2.64g, 3%라고 하네요. 얘도 제가 먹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닭가슴살이 벌써 질렸어요. <laughs> 닭가슴살 몇 번 먹지도 않았는데 벌써 질린 거예요. 그래서 소고기를 샀습니다. 이것도 두 종류를 샀어요. 스테이크 형식으로 되어 있는, 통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이거 큐브도 있더라고요. 큐브 살까 이거 살까 하다가 이게 더 육즙이 안에 갇혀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걸 샀습니다. 얘는 이제 슬라이스는 불고기처럼 이제 볶아서 먹어도 되고, 샤브샤브에 소고기가 없으니까 너무 아쉬운 거예요. 마음이. 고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포장된 닭가슴살을 넣으면 또 알죠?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소고기가 있어야 돼요. 샤브샤브를 한 용으로 샀습니다. 얘도 한번 제가 먹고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닥터자르트 바이탈 하이드라 솔루션 바이옴 에센스. 요게 제가 기본적으로 쓰는 거예요. 보이시죠? 요만큼 남았어요. 네. <laughs> 공기만 있죠? 짜면 나와요. 이 통이 하나 있고요. 이 에센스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저는 설명도 안 읽고 얘는 뭐지? 요만큼 샘플을 주는 건가 싶어가지고요. 이거를 얼굴에다가 맨 처음에 막 이렇게 발랐어요. 근데 뭐 기분이 쎄해가지고 보니까 이거를 <laughs> 여기에다가 넣고 흔들어서 섞어서 쓰는 거더라고요. 별일은 없었어요. 그리고 이거 닥터 세라마이드 크림도 이거 보면은 이제 다 비었습니다. 이 세라마이드 크림 얘는 진짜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얘를 먼저 해주고 요걸 발라주고 얘를 발라주는데 다음날 피부가 매끈해지는 것 같아요. 이번에 한복 빌릴 때 그 한복 빌리는 그분한테 제가 모르는 거 좀 많이 물어봤거든요. 스프레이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스프레이를 샀습니다.
이 스프레이는 제가 스프레이 정보가 전혀 없잖아요. 그런데 다행히 남편이 알고 있더라고요. 이게 최고래요, 스프레이 중에서. 그래서 로레알 스프레이를 샀습니다. 이 금색통이 최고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세상에 이걸 한 번 쓰고 나면 내가 쓸 일이 있을까? <laughs> 이것도 동생 결혼식 때문에 샀습니다. 귀걸이 정도는 하나 해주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주 귀걸이 심플한 걸 하나 샀어요. 이렇게. 오늘 온 거는 세 가지예요. 괜찮은데요? 색깔도 마음에 딱 들어요. 엘더 마가렛 집업 원피스 세트 블랙입니다. 호기롭게 블랙을 사봤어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인절미 색깔 애들이거든요. 이거 맞을까? 잠깐만, 가슴팍이. 그리고 얘는 위에 걸치는 집업. 사실은 제가 사이즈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큰 걸 사야 되는데 좀 작은 걸 샀어요. 이제 나는 살을 뺄 거니까 그냥 그런 생각에 작은 걸 샀는데 맞는지 안 맞는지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엘더 소장 A라인 니트 스커트 코코아 색깔이고요. 맞는지 안 맞는지만 잠깐 입어보도록 할게요.